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도 행복하게 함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자, 친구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해가 반짝 떴죠? 우와, 너무 눈부셔요. 우와, 그리고 너무너무 더워요. 어, 더워. 어, 더워. 이렇게 해가 없다면 눈부시지도 않고 덥지도 않을 텐데. 음. 그러면 해가 없어져도 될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우와! 만약 해가 없다면 아주 캄캄할 거예요. 그리고 정말 추울 거예요. <laughs> 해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오, 다시 해가 떴네요. 친구들, 해는요, 우리가 잘 볼 수 있도록 해주고요. 우리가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줘요. 그리고요, 또 아주 중요한 걸 하는데 뭐냐면 식물을 도와주기도 해요. 식물들은요, 해가 도와주지 않으면 쑥쑥쑥쑥 자랄 수 없다고 하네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식물들은 해가 햇빛을 주어야만 쑥 자랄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우와! 친구들, 식물이 이렇게 자랄 수 있는 건요, 바로 해가 도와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해가 도와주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과 우리 엄마 아빠와 선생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하나님이신데요. 특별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셨대요. 우와! 우리 먼저 찬양하고 성경 이야기 들어보도록 해요. 자, 유진 선생님 불러볼게요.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할까요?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찬양할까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인사부터 하고 힘차게 찬양해요. 인사할 때는 우리 예쁜 두 손을 이렇게 꽃받침했어요. 좋아요. 꽃받침하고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하면 함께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넷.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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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친구들. 자, 우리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요. 첫 번째 찬양은 너와 나의 모습이고요. 두 번째 찬양은 주님의 꼬마 제자라는 찬양인데요. 두 번째 찬양은 오랜만에 하는 찬양이라서 오늘은 두 번 불러볼 거예요. 우리 힘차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우와, 친구들! 이런 찬양이에요. 아마 여섯 살 형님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처음 듣는 친구도 있지요. 우리 어떤 찬양인지 선생님이랑 한번 들어보고 율동도 배워볼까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할 때는요, 우리 무릎 박수를 쳤다가 손박수를 칠 거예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여러분의 볼을 이렇게 예쁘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엉덩이를 흔들어 주는 거예요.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한 번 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우리 예수님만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장, 아장, 따름이 우리 친구들 손을 이렇게 옆에 대고 엉덩이를 한 번 더 흔들어 주는 거예요. 아장, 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 으쓱, 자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이렇게 하는 율동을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정말로 쉬운 율동들이니까 선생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함께 율동하면서 신나게 다시 한번 찬양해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우와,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예요. 오늘 처음 부르는 찬양도 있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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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르는걸요? 우리 이 찬양 기억했다가 다음에 다시 한번 불러봐요. 우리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예배할까요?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모두 자리에 앉고요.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율동하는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마음 다해 예배 드리는 순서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깨끗한 마음으로 살고 싶은데 생각하고 말하는 것에 까만 마음이 생겨요. 까만 마음으로 지내온 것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서 까만 마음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세요. 무더운 날씨도 비가 와도 천둥 번개가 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심을 믿으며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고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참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그러면 우리 말씀을 한번 펴볼게요. 자, 말씀 펼 준비 됐어요? 됐다고요? 자, 그러면 말씀 펴볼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공사가, 이 공사가 우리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도우심으로 이루어진 것을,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되었다. 알게 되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 육 장, 육 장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지난주 성경 이야기 기억나요? 에스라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했었는데요. 그, 그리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예루살렘 성이 불에 타고 성이 무너졌다고 하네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성경 속으로 여행을 한번 떠나볼게요. 자, 갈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거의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뒤에 아직도 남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는 느헤미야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왕의 궁전에서 일하는 아주 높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하게 괴롭히고 예루살렘 성이 불에 타서 무너졌다는 이야기였어요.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정말 정말 슬퍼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느헤미야는 꼭 성을 다시 쌓아야겠다고 마음먹고는 바사왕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왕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바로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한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쭉 둘러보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읍시다. 느헤미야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함께 성을 쌓기 시작했어요. 서로 도와주면서 힘을 모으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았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셨어요. 그러자 이웃나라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겁을 주며 방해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 쌓기를 그만두지 않았어요. 어떤 백성들은 계속 성을 쌓고 어떤 백성들은 성 쌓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함께 일했어요. 우와, 드디어 예루살렘 성이 완성되었어요. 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완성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힘을 모아 하나님의 일을 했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해요. 친구들, 하나님은 힘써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셨고요. 함께 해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세요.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해볼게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해요. 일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도 할 거예요. 영차, 영차. 시작. 영차, 영차. 좋았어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세요. 이것을 꼭 기억하도록 해요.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 거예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는 것을 믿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에 믿음으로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해요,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배 정말 정말 잘 드렸어요. 우와! 자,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기억하나요? 어, 기억한다고요? 좋았어요. 이 성경 이야기 기억하면서 한 주간 잘 보내다가 공과활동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친구들 요즘 암송구절 잘 외워보고 있나요? 암송구절 외우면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새겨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 공과활동 시간에 만날게요. 친구들 안녕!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